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am Kim Preaching Mission입니다. <clears throat> 예, 아침에 좀 목이 아프고 뭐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말씀 전하는 거는 제 사명이니까 해야죠. 어, 지난주에 이어서 본문 읽지 않겠고요. 야곱과 벧엘 이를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벧엘에서 하나님과 야곱이 만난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혹시 뭐 지난주 설교를 안 들으신 분이 있다면 지난주 설교를 먼저 들으시면은 이번 주일 설교를 이해하는데 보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벧엘을 가봤는데요. 벧엘에는 지금 남아있는 건 없죠. 야곱은 그냥 뭐 잠을 잤을 뿐이니까 거기 무슨 야곱과 관련된 건물은 없을 거고요. 후일에 <clears throat> 벧엘은 이제 그, 어, 북왕국에서 황금송아지를 거기다 이제 그 세워놨기 때문에 배교를 상징하는 그런 장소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유대교 문헌들을 읽어보면은 이제 벧엘이 굉장히 좋지 않게 얘기가 되지만은, 어, 뭐, 예, 예, 황금송아지는 뭐 온데간데 없죠. 그리고 뭐 황금송아지 세워놨던 산당도 뭐 지금은 자, 자취가 없습니다. 하여간 오늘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거는 후일의 그 벧엘이 아니고 야곱이 그 잠을 자면서 꿈을 꾸고 하나님을 만났던 그 벧엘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죠. 음, 자, 뭐 지난주에 제가 그 벧엘에서 일어난 일이 마치 몰래카메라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야곱이 잠드니까 이제 그 몰래카메라를 준비하던 천사들이 바빠졌어요. 야곱이 그 루스, 그 루스, 그 벧엘의 옛 이름이죠. 루스에 도착해서 잠들면은 즉시 이제 그 천사들이 하나님의 사다리와 야곱의 꿈을 블루투스로 이제 연결을 해야 됐기 때문이죠. 얼마 전에 이제 그 저 가전제품 파는 곳에 가서 블루투스 마우스를 하나 샀어요. 근데 얼마 전만 해도 이제 그 꼬다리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컴퓨터에 갖다 꽂아야 이제 그 케이블 없이 마우스를 쓸 수가 있었는데 이젠 꼬다리도 없, 없어졌어요. 그냥 마우스에 있는 단추만 누르면 직방으로 그냥 컴퓨터하고 연결이 됩니다. 세상이 하루 지나면 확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뭐 좋은 건지 아닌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뭐 그렇게 예, 아날로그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예, 이게 뭐 좋은 거라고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하여간 뭐 그렇습니다. 자, 이제 그 야곱이 잠들었어요. 그러니까 천사들이 뭐 블루투스 단추를 눌렀다고 해야 될까? 뭐 그렇게 이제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단추를 누르자마자 이제 그 야곱의 꿈과 하나님의 사다리가 연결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자, 야곱이 이제 꿈을 꾸죠. 우리 꿈속으로 블루투스하고 연결이 됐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죠. 어, 야곱이 꿈을 꾸는데 보니까 사다리가 보이는 거예요. 음. 조금 자세히 보니까 천사들이 어, 그 사다리 주변에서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거예요. 와, 이거 지금 무슨 일이냐 싶어서 눈을 또 올려서 위를 쳐다보니까 사다리 꼭대기에 누군가 서 있는 거예요. 누구겠습니까? 예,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거기 이제 계셨던 거죠. <clears throat> 야곱이 너무 놀라서 이제 아무 말도 못하는데 하나님이 먼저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네가 누워있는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모든 사람이 너와 후손을 통해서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겠다. 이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것 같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을 그대로 야곱에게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언약이 쭉 갱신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으로, 이삭에게서 야곱으로 이제 이렇게 언약이 renew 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을 합니다. 음, 루스의 야곱은, 어, 그러니까 베델에서의 야곱은 어떤 신세였어요? 예, 그러니까 형의 장자권을 뺏고, 어, 그 팥죽 한 그릇으로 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복까지도 이제 훔치고 나서 난리가 날까봐, 형이 자기를 죽일까봐 이제 도주하던 도망자가 바로 베델의 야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델에 도착해서는 그때 뭐가 있었겠어요? 아무것도 없죠. 노변에서 잠을 자야 하는 노숙자였는데 한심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한심한 그에게 말씀을 걸어 오셨습니다. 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서 계획을 세우시고 그것을 실행하셔서 그 사람을 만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하실 것인지를 반드시 말씀하신다고 저는 생각해요. 야곱의 경우는 꿈을 통해서 그 말씀을 들었죠. 어, 말씀의 내용도 아주 좋았지만 저는 은혜 받는 포인트가 하나님이 이게 야곱이 걸뱅이 같았잖아요. 도망자였잖아요. 걸뱅이 같은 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이 저는 참 그 와서 닿고 감격스럽습니다. 음, 야곱이 꿈에서 본 그 사다리를 히브리 말로 술람이라 그러는데요. 사다리는 쌍방통이 가득한 널따란 폭을 가진 게 아니에요. 이 술람이라는 단어가 말하는 것은 폭이 좁아요. 폭이 좁은 사다리예요. 그러니까 일방통행만 가득 가능한 거죠. 천사들이 서로 부딪히지 않고 오르락내리락 했던 것은 아마 <laughs> 천사들이 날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뭐 이렇게 보여지죠. 예, 그러니까 어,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천사들이 서로 뭐 이렇게 에, 뭐 왕복하든지 음, 그거는 정확하게 본문이 말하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은 혹시 그렇다 하더라도 사다리 자체는 굉장히 그 폭이 좁은 그런 사다리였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이 사다리 폭이 그렇게 좁았다, 일방통행만이 가능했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예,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본적으로 일방통행이라는 거죠.
창세기 십이 장 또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잖아요. 창세기 십이 장은 이제 떠나라. 창세기 이십이 장은 네 아들 이삭을 바치라. 그 얘기를 하시는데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아주 일방적이셨어요. 아주 굉장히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이걸 기억하면 하나님이 야곱에게도 똑같이 이 사다리를 통해서 어, 일방통행으로 말씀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 사람을 위해서 가지고 계신 그 계획은 기본적으로 선한 거죠. 그러니까 이 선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전달되는 방식도 일종의 명령의 형식을 통해서 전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은혜는 기본적으로 일방통행인 것 같아요. 성경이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을 듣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말씀을 일방통행인 말씀을 불, 불평하지 않고 어, 말씀을 접하고 받아들이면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야곱의 삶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뭐 꼼수로 가득 차 있죠. 그러니까 뭐 그가 언약을 지키기 위한 열정이나 이런 건 좋지만 어쨌든 그것을 얻은 방법은 꼼수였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 욕심쟁이 야곱이 언약의 계승자로 진짜 완전히 삶이 변화하고 달라진 것은 사다리 위에서 그에게 일방적으로 쏟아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이것을 삶 전체에 뒤집어 썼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 후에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사다리 위에서 말씀하신 내용을 야곱에게 아주 성실하게 지키셨습니다. 일생 동안 야곱과 함께 하셨습니다. 벧엘에서도 그랬고 하란에 가서 그가 어, 외삼촌 라반의 그 양을 치면서 어, 오랜 세월을 거기 있었는데 거기서도 그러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가나안에 돌아간 후에도 쭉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를 지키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야곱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뭐 파편이 튀든 어떻게든 그 말씀이 그냥 확 내 삶에 들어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 우리도 그 벧엘 비슷한 기억쯤은 하나 정도 삶에 담고 살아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나를 바꾼 잊을 수 없는 기억. 여러분 그거 있으시죠? 이게 뭐예요? 하나님하고 연결되어 있습니까? 어, 나의 벧엘이 과거에 없었다고 해도 뭐 걱정하거나 염려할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있으면 되는 거죠. 물론 하나님이 예, 지금 그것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어, 하나님, 오늘도 귀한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야곱이 벧엘에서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일방통행만이 가능한 사다리 위에서 쏟아져 내려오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받았을 때 그의 삶이 변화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또 하나님 그 후로 어, 그와 함께 그를 지키시며 그의 곁에 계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벧엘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는 그런 경험이 우리의 온 인생 동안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설교가 뭐 좀 짧았지만 짧은 것도 괜찮죠. 네, 네. 예, 다음 주에 예, 뵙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는 이제 레아에 대해서, 예, 야곱의 아내가 중요한 네 사람이지만 중요한 것은 레아와 라헬인데 레아와 라헬에 대해서 차근차근 이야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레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주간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